보이세요? 제가 묵은 노란 콩으로 앉혀가지고 이틀인가 이틀 만에 콩이 썩어가지고 이거 녹두로다가 바꿨어요. 근데 이제 먹어도 되겠어요. 어제 밤까지만 해도 이 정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밤사이에 이렇게 커버렸네. 오늘 형님들 오시는데 이거를 음식해 먹어야겠어요. 며칠 안 땄더니 블루베리가 제법 많지요. 두 그루에서 참 기특하네요. 오이 카레 피클이에요. 여기에 바질이거든요. 보통 피클 만들 때 pickling spice 그거 넣는데 없어가지고 통후추랑 집에 앞에 장날에 꽃가게에서 바질을 샀거든요. 그거 잘라가지고 바질 끓여 넣었어요. 색이 곱지요? 맛있다 하던데 궁금해지네. 어떤 맛일지. 오이 카레 피클이 색도 곱고 식감도 좋고 맛도 괜찮아요. 오늘은 가지 표고밥이에요. 흔한 표고하고 가지네요. 이 양배추 오늘 형님들 오신다 그래가지고 아직 먹을 상태는 아닌 것 같은데 그 중에 얘가 좀 크네요. 오늘 한 개 뜯어서 먹어도 되나 모르겠어요. 먹을 수 질겨서. 아이 참 귀엽다. 밭에서 웃기네. 어이씨, 모기인가 보다. 응. 아, 저 벌레 봐. 아니.
저녁은 죽순하고 단호박, 그리고 가운데 것은 브로콜리 그 옆에서 나오는 싹들 잘 나온 거예요.